네, 여름철 사고 예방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물놀이 사고 예방입니다. 물놀이 중요하죠. 그리고 특히 가정뿐만 아니라 수련회에서도, 여름철 수련회에서는 물놀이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물놀이는 실내일 수도 있고 실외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계곡, 강일 수도 있고 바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거의 준비사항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물에 들어가기 전이죠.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운동이 필요합니다. 준비운동은 3분 이상 충분하게 하셔야 되는데요. 준비운동을 하는 이유는 근육경련 같은 쥐라고 하죠. 그것들 예방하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예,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운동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분 이상 충분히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위치인데요. 준비운동을 다 하면 좋겠지만 빨리 들어가시다면은 주로 사용되는 목, 어깨, 팔, 허리, 골반, 무릎, 발목 등으로 주로 사용되는 주관절 위주로 충분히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팔과 허벅지 있죠? 종아리까지 주로 사용되는 근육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한번 따라 볼까요? 일단은 맨 처음에 가볍게 서가지고 어깨를 벌리시고 손을 허리 위에 얹습니다. 그리고 목부터 천천히 돌려주세요. 천천히 돌려서 충분히 돌려줍니다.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운동하신 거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충분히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 돌려주시고 짧게 돌려주시고 뒤로 돌려주시고 앞으로도 돌려주시고, 그리고 허리도 짧게 돌려주시고 좌우로 충분히 돌려줍니다. 그리고 무릎도 돌려주시고, 지금은 제가 짧게 하고 있지만 충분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발목도 돌려주시고요. 좌우 다시 돌려주시고 <clears throat> 관절뿐만 아니라 근육도 풀어주셔야 되니까 그 손을 돌려서 뒤로 잡으시고 충분히, 이때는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허리 등도 있는데 허리 아프신 분들은 너무 숙이지 마시고요. 그냥 그대로 손만 반대로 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관절 같은 경우에, 골반 같은 경우에는 다리 벌리셔가지고 쭉쭉 왼쪽부터 눌러줍니다. 어깨랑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전체를 눌러주시려면은 펴가지고 밑으로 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해서 3분 이상 몸을 충분히 풀어주신 후에 물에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죠. 바닷가라든가 아니면은 수심이 깊은 계곡, 어린이들이 물속에 들어갈 때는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시켜서 들어가시면 중요합니다. 또한 수상 동력, 레저보트 있죠. 아웃모터를 많이 사용하는 보트를 사용할 경우에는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해야 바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수상 동력, 레저보트를 타고 바다에 갔는데 조끼를 안 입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과태료를 물게 되어 있습니다. 걸리지 마시고요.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또 몸을 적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계곡이라든가 아니면 동해 같은 물이 차가운 곳에서는 심장에서 먼 곳부터 물에 적셔가지고 몸이 내가 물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음주 후에는 절대 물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제 경험담인데요. 제가 20살 때 계곡이에요. 계곡인데 깊진 않았어요. 한 2m도 안 되는 계곡이었는데 체육 전공 학생이 음주 상태로 물에 들어갔다가 제 눈앞에서 익수한 적이 있습니다. 뭐 두 명이 빠졌었는데 한 명은 구해냈는데 한 명은 나중에 CPR까지 했지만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그런 제 기억이 있어가지고 절대로 음주 후에는 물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물놀이 중에 긴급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바다라든가 아니면 계곡 같은 게 있는데 얼마 전에도 이제 계곡에서 학생들끼리 놀다가 두 명이 익사한 적이 있거든요. 중요한 게 해가 지거나 아니면 늦은 오후에 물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왜냐면 그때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요. 내가 빠져도 사람들이 몰라요. 그래서 위험하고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 그럼 무조건 상황을 전파해야겠죠. 내가 구할 수 없다면은 119예요. 국내 어디서나 119에 신고하게 되면 바다에서는 해경, 아니면 육상에서는 소방에서 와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을 구해줄 겁니다. 그런 상황이 보통 이제 이런 경우에는 허가된 지역이죠. 허가된 관광지, 그러니까 계곡이라든가 강 아니면은 해수욕장 같은 데서는 항상 해경찰이나 아니면 119에서 나와가지고 항상 대기하고 있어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누가 있냐면은 군 특수부대에서 훈련 중입니다. 보통 작은 해수욕장들 같은 경우에는 해경이라든가 119에서 인원이 모자라가지고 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보면은 거기에 꼭 특수부대가 훈련 중입니다. 가까운 곳에 특수부대가 있기 때문에 금방 전파되면은 특수부대원들이 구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해파리에 쏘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해파리가 지금 많아져 늘어났죠. 갯벌에도 있고. 그런데 저도 해파리에 쏘여봤지만 정말 아픕니다.
벌하게 쏘인 거랑 좀 달라요, 느낌이. 그래서 해파리에 쏘인 경우에는 일단 바닷물에 씻던가 아니면 사람이 없는 경우에는 식염수로 씻으시고 핀셋이나 카드로 좀 긁어내세요. 그 해파리에 있는 침이 묻어 있으니까 긁어내시고 냉찜질 하시게 되는데요. 해파리에 쏘이게 되면은 정말 화상 입은 것처럼 그 자국이 그대로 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냉찜질을 해가지고 열감을 좀 죽이는 게 중요하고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벌이 쏘인 것처럼 이제 암모니아 있죠. 암모니아 쏘가지고 바르거나 하시게 되면은 더 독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응급처치 하신 다음에 근처에 있는 해경 파출소라든가 가시게 되면은 거기에 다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약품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또 하나 서해 쪽은 별로 없는데요. 동해나 남해에 있습니다. 이안류라고 하죠. 삼각파도. 파도가 역주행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휩쓸리게 되면은 내가 여러분들이 아무리 해안가로 가고 싶어도 파도에 밀려가지고 바다 쪽으로 밀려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내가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직진으로 가지 마시고 이안류에 휩쓸리게 된다면은 해안가를 바라보고 45도로 헤엄을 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내가 보트를 타고 있다, 아니면 튜브를 하고 있다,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안류와 직접 맞서지 마시고 해안가를 바라보고 45도로 틀어서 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TV에서 제 후배인 박군이 훈련 받으면서 파도가 오는 쪽을 바라보면서 45도로 헤엄을 치더라고요. 이제 배운 사람들은 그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그런 상황에서 당황하지 마시고 45도로 해안을 바라보고 45도로 헤엄을 친다든가 아니면은 노를 저어가지고 그 이안류를 빠져나오셔야 여러분들이 해안가로 무사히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여러분들 그냥 몸을 맡기세요. 맡기신 다음에 천천히 생존송을 하고 계시면은 119라든가 해경에서 와가지고 여러분들 구조해 주실 겁니다. 단 이때는 해경이나 119 대원이 있는 지역에서만 가능한 얘기겠죠. 없는 지역에서 여러분들 혼자 있다면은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천천히라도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하는 게 있죠. 특히 서해에서 갯벌 체험, 해루질이라고 하는데 갯벌 체험하실 때는 또 이게 좀 안타까운 일인데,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이라든가 뭐 방송에서 물때표가 나와가지고 언제 간조인지 언제 만조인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알람을 켜면 되는데 예전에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뭐 이제 갯벌에서 조개 캐시다가 이제 물이 들어왔는데도 모르고 계시다가 물에 뭐 희생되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이게 흔치 않은데 갯벌에 빠져서 내가 나오기 힘들다, 그런 경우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그때는 그냥 뒤로 누우세요. 뒤로 누우신 다음에 팔로 넓게 해서 발은 자전거 구르듯이 천천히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뒤로 나오시면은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절대 점점 더 이게 내가 빠져나오겠다고 힘으로 막 땅 짚고 하시면은 더 깊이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누우셔가지고 빠져나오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야외인 뭐 바닷가라든가 아니면 야외 수영장 마찬가지예요. 마스크 없이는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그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도 제가 최근에 바닷가 가보니까 해수욕장에 마스크 안 쓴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하지만 마스크 단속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항상 사용하시고요. 파라솔이나 그늘막 설치하실 때는 파라솔과 그늘막 사이 공간이 거리가 2m 이상 나도록 거리두기 하시고요. 개인용품은 반드시 사용하세요. 사람들 많은데 뭐 실내에 물놀이 하시는데 뭐 수건을 같이 쓴다든가 아니면 그러지 마시고 수건, 뭐 수경 반드시 개인 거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명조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구명조끼를 입으실 때 보면은 귀찮다고 그냥 지퍼 열고 다니시고 아니면 단추 안 잠그시고, 아니면 구명조끼 입으셨는데 다리 골반 아래쪽으로 그 끈을 착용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그걸 착용하면 귀찮거든요. 근데 이걸 하셔야 되는 이유가 그냥 물에 들어가게 되면은 물 수압에 의해서 이게 구명조끼가 벗겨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특히 몸이 부자연스럽다든가 아니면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다리끈까지 설치해가지고 착용하시고, 조끼가 너무 헐렁하지 않게, 그렇다고 너무 꽉 끼지 않게 적당히 맞춰가지고 조끼를 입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익수자 발견, 그리고 물에 빠진 사람들 발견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너무 수영 자신 있다고 해서 함부로 대지 마시고요. 주변에 뭐 튜브라든가 구명조끼 아니면 그런 게 끈이 있다면은 그런 걸 먼저 던져주시고, lifeguard라든가 그런 자격증이 있다면은, 자신이 있다면은 뭐 급한 경우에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내 몸 상태가 좋지 않다든가 아니면 그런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직접 들어가지 마시고 장비 없이 들어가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뭐 비록 얼마 전에 이제 제주도에서 어떤 학생이 물에 빠져가지고 전직 해병대원이 이제 구조를 하는 걸 봤는데요. 쉽지 않습니다. 구조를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맨몸으로 들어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맨몸으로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맨몸으로 그 사람을 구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체력소모가 엄청나요. 그래서 그 lifeguard를 획득하려고 시험 보시는 분들 보면은 뭐 바벨을 가슴에 올려놓고 횡형을 해가지고 왕복한다든가 아니면 잠영한다든가 그런 훈련을 받게 되는데, 그런 훈련을 받았다 하더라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그 훈련을 받았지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맨몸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뭔가 뭐 튜브라든가 뭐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너무 멀다 그런 경우에는 튜브가 있으면 튜브 갖고 수영에 들어가서 튜브를 줘야지 직접 그 사람을 잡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에 빠진 사람들은 정신이 없거든요. 어디 뭘 잡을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접촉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19가 좀 유행하다 보니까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특히 뭐 캠핑, 차박, 낚시도 많은데, 이런 데 사람 몰리다 보니까 더 나아가가지고 저처럼 <laughs> 보트를 사가지고 아예 수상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이제 관심도 필요한데요.
특히 바다로 나가시는 분들 있죠. 보트 타고. 그런 분들은 그 연안체험활동 종합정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해경에서 운영 중인데 찾기 힘드시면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해양경찰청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원거리 수상 레저 활동 신고 그리고 연안체험 활동 신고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가셔가지고 보이시죠? 빨간 원라인 있는데 거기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활동하는 곳이 그 영해에서 10해리 이내냐 10해리 이후냐 있는데, 원래 10해리 이내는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면은 반드시 신고하고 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나간 걸 해경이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면은 누가 신고하지 않더라도 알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신고하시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0해리 이상 나가시는 분들은 또 반드시 해야 되고요. 특히 요즘에 보면 뉴스에 보면은 이렇게 나갔다가 모터가 고장 나가지고 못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런 분들은 신고가 안 돼 있다면은 해경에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나가시다 보면은 10해리 이내라 할지라도 휴대폰이 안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신고하고 나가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여름철 사고 예방에 대해서, 특히 물놀이 사고 예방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테러 관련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